1화 목욕하기. 목욕은 즐거워.
아, 오늘도 참 재미있었어.
쿠키가 잠옷으로 갈아입으려는데 붕어빵이 말해요.
쿠키야, 잠옷 입기 전에 할 일이 있잖아. 아하, 깨끗이 씻기. <laughs> 자, 얼른 씻으러 가자고. 좋아. <laughs>
방울방울 보글보글 욕조에 거품이 가득하네요. 쿠키가 바지를 벗고 퐁당.
우와, 따뜻해.
붕어빵도 퐁당.
에이, 따뜻해. <laughs> 거품 진짜 많다. <laughs> 야호! 보들보들 기분 좋아. <laughs>
찬방 찬방 찬방.
쿠키야, 우리 씻고 물놀이 하자. 좋아, 좋아.
쿠키는 조물조물, 붕어빵은 싹싹.
이 거품 봐. 나는 하트를 만들었어. <laughs> 나는 모자를 만들었어. <laughs>
쏴, 쏴, 쏴. 짜잔! 다시 쿠키와 붕어빵이 되었네요.
너무 재밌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팔도 싹싹, 배도 싹싹, 다리도 싹싹, 엉덩이도 싹싹.
발도 싹싹, 배도 싹싹, 다리도 싹싹, 엉덩이도 싹싹. 아이고, 등은 안 되네. 내가 도와줄게.
붕어빵이 쿠키의 등을 싹싹 닦아주어요.
쿠키야, 여기 맞아? 어, 맞아, 맞아. 아이, 시원해. <laughs> 우리 물놀이 하자. 좋아, 좋아.
쿠키와 붕어빵이 함께 찰방 찰방 찰바당.
왕 비눗방울을 만들어야지. 오! <laughs> 어? 물속에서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어.
붕어빵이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해요. 그러자 쿠키가 웃으며 말해요.
<laughs> 내가 물속에서 방귀를 뀌었어. 어? 이 방울들은 뭐지? <laughs> 내 방구야. <laughs> 붕어빵, 우리 이제 그만 나갈까?
쿠키는 커다란 수건으로, 붕어빵은 작은 수건으로 몸을 꼼꼼히 닦아요. 얼굴이랑 몸에 로션도 쓱쓱 바르고요.
아, 기분이 좋아. 난 다 닦았어. <laughs> 자, 개운하다.
쿠키와 붕어빵은 보송보송 잠옷을 입어요.
아, 졸려.
쿠키와 붕어빵은 자려고 누웠어요.
잘 자. 내일도 재밌게 놀자. 음냐, 잘 자, 쿠키야.
뜨끈뜨끈 노곤노곤 기분 좋은 목욕물 얼른 벗고 들어가자. 자, 이제 목욕 시간. 따뜻한 보글보글 목욕물이 퐁당퐁당 철썩철썩 깨끗한 거품과 함께 뽀득뽀득 문질문질 쓱싹 쓱싹 문질문질 기분 좋은 때밀이 모두 모두 벗겨내자. 자, 이제 목욕 시간. 따뜻한 보글보글 목욕물이 퐁당퐁당 철썩철썩 깨끗한 거품과 함께 뽀득뽀득 문질문질.
어느새 땀이 송글송글 내 몸에서 나는 냄새 더러워질 때 생각나는 퐁당퐁당 거품 목욕 따뜻한 보글보글 목욕놀이 퐁당퐁당 철썩철썩 깨끗한 거품과 함께 뽀득뽀득 문질문질.
시원한 물놀이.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이에요.
아유, 더워. 공놀이 그만할래.
붕어빵 말에 쿠키도 바닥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나도 너무 더워서 몸이 녹아내릴 것 같아.
마시도 카카오도 같은 마음이에요.
아이고, 힘들어. 에. 너무 더워서 어지러워. 모래가 불에 타는 것 같아. 얘들아, 저기 좀 봐. 물놀이터야.
더위를 피해 나무 그늘에 있던 카카오가 외쳤어요.
오? 처음 보는 곳이네. 어서 가보자.
마시 말이 끝나자마자 다들 신이 나서 뛰었어요.
<laughs> 저쪽으로 가보자.
우와, 저기는 좀 시원하겠지? <laughs> 예, 가보자, 가보자.
우와, 물이다.
마시는 첨벙첨벙 모두 감사해요. 하얀 눈이 소복소복 겨울이에요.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와요. 친구들은 크리스마스에 누구에게 감사의 카드를 쓰고 싶나요? 이야기 나누기 시간에 선생님이 물었어요.
우리 주변에 고마운 어른들께 써요.
홍당무가 손을 번쩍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laughs> 그렇다면 전 소방관 아저씨에게 쓸래요. 불이 나면 누구보다 빨리 와 불을 꺼주잖아요. 경찰관은 어때요? 나쁜 사람들을 잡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니까요.
쿠키와 붕어빵이 앞다투어 말했어요.
불이야! 모두 안전하게 대피하세요! 예. 이리 오세요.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환경미화원도 있어요. 지저분한 거리를 반짝반짝하게 청소해주니까요.
그렇다면 버스 기사도 빼놓을 수 없지요. 우리가 가고 싶은 곳에 데려다 주는걸요.
시루와 마시도 지지 않았어요.
거리가 깨끗해지니 기분이 좋구먼.
자, 차례대로 안전하게 탑승하세요. 집배원은 보고 싶은 사람의 편지를 전해줘요. 택배기사는 원하는 물건을 배달해주고요.
카카오와 바닐라도 친절하고 고마운 어른들을 생각해냈어요.
자, 편지 배달 완료!
똑똑똑, 택배 왔습니다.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의사, 친절하게 간호해주는 간호사, 약을 처방해주는 약사도 있어요.
쿠키는 고마운 어른들을 또 떠올렸어요.
의사 선생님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몸은 좀 괜찮으세요?
네.
약은 하루에 3번 챙겨 먹어요.
그렇다면 제빵사는 맛있는 빵을 만들어주고 요리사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지요.
마시는 입맛을 다시면서 말했어요.
<laughs> 맛있겠다.
자, 새우볶음밥은 불맛이 생명이지.
오, 빵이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 세탁소 아저씨는 옷을 말끔하게 다려주고 미용사 언니는 단정하게 머리를 잘라줘요.
이번엔 바닐라가 빙그르르 돌며 대답했어요.
자, 쫙쫙 펴서 옷을 단정하게.
손님, 어떤 머리 스타일 해드릴까요?
단정하게 잘라주세요. 얘들아, 우리 선생님은 어때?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잖아.
홍당무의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끄덕.
맞아, 맞아. 선생님도 고마운 어른이지. 맞아, 맞아. 선생님도 고마운 어른이지.
맞아, 맞아. 선생님도 고마운 어른이지.
우와, 선생님 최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선생님, 사랑해요.
어머, 고마워, 애들아. <laughs> 쿠키와 친구들이 크리스마스 카드를 써요. 감사한 마음을 가득가득 담아서요. 돌아오는 크리스마스에 누구에게 감사의 카드를 쓰고 싶나요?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쓰레기 버리러 나갈 때 도와주시는 아저씨, 언제나 인사해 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밖에서 뛰놀고 있을 때 잠깐 오라는 아줌마, 가끔씩 맛있는 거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주위 이웃 어른분들에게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항상 보고 웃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전거 타러 나갈 때 같이 가자는 옆집 형, 언제나 놀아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길 잃어 울고 있을 때 길 찾아주는 언니들 언제나 잘 챙겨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주위 이웃 어른분들에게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항상 보고 웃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